이, 이현성, 이현성. 와. 어? 이번, 이번 대회 우승각 나오는 것 같은데?
네, 우승각이에요, 우승각.
어?
우승
와, 성원이 너무 잘해요. 오. 어? 와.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 분, 인터뷰 가능한 선수?
더 잘할 수 있어요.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있어요.
아니, 조금 멀어져. 잠깐만. 자, 요, 요, 위험하니까 이쪽으로 오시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연우가 해야 되는데.
아, 이걸 연우가 해야 되는데.
아니, 다음, 다음에 하지 뭐. 자, 오늘 요번 시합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차옵니다.
음. 좋았어요.
좋았어요.
제가 할래요, 제가 할래요.
어.
제가, 제가. 야, 이거 존나 못하네.
오케이.
솔직히 저, 저 그냥 이길 수 있었어요. 아, 제가 할래요, 제가 할래요. 아, 너 꼴통 가. 뭐,
이번, 이번 대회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합니다.
첫 번째 스타트 경기를 잘 끊어가지고 이번 경기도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아까 그 센터링? 오, 너무 멋있었어요.
감사합니다.
결정적인 어떤 센터링이었던 것 같은데, 어, 대단히 좋았어요.
네.
자, 다음.
응.
아, 중앙에서 패스나 그런 거를 너무 잘해주는 것 같은데, 어, 요번 대회에 대해서 가고,
응. 아, 저희가 열심히 해서 우승 노려보겠습니다.
아, 우승 가능할 것 같아요. 오.
우리 무실점 골키퍼.
잠, 어?
골키퍼까지 가봅시다.
규원 선수, 잠은 잘 잤어요?
이겨, 이겨, 빨리 와, 이겨. 네, 참 절대 못했어요. 아, 좀 잘, 잘 가셨어요.
어, 콘, 잘 잤어요?
네, 땅바닥에 가서.
뭔 잠.
땅바닥에서? 어, 땅바닥이 더 편해요?
땅바닥이 더 편한데요?
에어컨이 없어요.
음, 요번에 오 학년들 너무 분위기 좋아요.
무실점 무실점.
아, 무실점에서 무실점.
무실점.
가겠습니다.
오케이. 선수 지금 컨디션 어제에서 감기 기운이 있었다고 하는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laughs> 어?
패스가 겁나 좋아요.
아, 패스기 아주 레전드죠.
음, 그 다음에 다친 데 없어요?
네. 아, 여기, 여기 그 사타구니. 사타구니 쪽 좀 공을 다치는데 괜찮습니다.
그래요?
네.
규현 선수, 분위기, 지금 분위기 어때요?
응?
팀 분위기?
아, tension up.
Tension up. 와, 무실점 우승.
파이팅!
어, 어려워.
네?
누구하고 같이 방을 쓰고 있어요?
저요?
어.
뭐, 김예훈이랑 태훈이 형이요.
아, 그래요?
네.
불편한 점 없어요?
네.
화이팅!
파이팅!
저도요.
저도요.
어. 누구하고 방 같이 쓰고 있어요?
이우영이랑 이한영.
이한이 형.
네.
이한?
네, 저 이한이, 이한.
아, 이한이랑 형이 아니라 불편한 점 없어요?
네. 네, 이, 이한이하고 이우영이 편하게 해줘서 네, 불편한 것 같아요.
리우 형이 어, 괴롭히잖아요?
안 괴롭혀요, 착해요.
아, 부모님한테 한 말씀.
네, 잘 마치고 들어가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숙, 어, 숙소 누구하고 사용하고 있어요?
키퍼들이요.
키퍼들이, 아, 키퍼들끼리만 한 방을.
네.
그러면 성훈이 형이랑 같이 쓰겠네.
네.
오, 아직까지 무실점이에요?
네.
와, 골키퍼 역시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아, 볼이 안 왔어요. 팀이 너무 잘했어요.
어, 어, 요번 대회에 대한 각오.
더 열심히 해서 이, 그, 일 위 하겠습니다.
어, 우승.
화이팅!
화이팅!